아빠는 살아야 될 거야, 나랑 개새끼야.
너 도망가 그러면. 형 혼자 들어갈게 징역.
아니야, 같이 가.
씨발 새끼 넌 뒤졌어 개새끼. 아 씹새끼 나 어떻게 하나 봐라 병신 같은 새끼. 야 이 개새끼야 왔다 앞으로. 어딨냐? 어? 야 이 씨발놈아 어딨냐고. 어? 어딨냐고 이 개새끼야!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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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저기 저기. 야, 야, 숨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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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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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지 저거
일단 숨어 숨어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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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.
숨어 숨어. 야, 라이트 꺼 라이트 꺼.
껐어 껐어 껐어. 병신아, 니가 꺼야 돼.
저 새끼 맞지?
네 맞아 맞아.
와 진짜 저 새끼 유인원 고릴라 새끼 닮아 개거인 중이야 저 병신 새끼.
와 좆대.
저거.
형 잘해봅시다.
어.
밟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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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 쳐 쳐 밟아 밟아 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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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같이 쳐 쳐 쳐 쳐 쳐 쳐! 야, 이 씨발 병신 같은 너 때문에. 야, 이 개장이. 야, 야, 가자 가자. 족가 족가.
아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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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, 야, 이 개새끼야! 야, 이 씨발 새끼야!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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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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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 잠깐만 잠깐만요.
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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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죽어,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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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놔, 나 죽어 너 오늘 여기서.
일단 이게 잠깐만. 아, 잘못해. 아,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
일로 와.
아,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. 아, 잠깐만 잘, 잘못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.
손 치워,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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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라. 이 새끼 명아지 뚫린다. 놀러 와.
아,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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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
내가 너 죽는댔지, 일로 와. 놔, 놔.
자, 형님, 다시 말로 얘기합시다 형님.
이런 씨발놈이 진짜.
형님 잠깐 형님 말로 얘기 말로 얘기합시다 형님.
일어나봐 너.
잠시만요.
너 일어나봐.
야, 이 개새끼.
너 일어나봐. 일로와.
수야 일어나 일어나.
일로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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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일로와. 너 일로 와봐. 앉아봐. 앉아. 일로와.
앉아 수야.
앉아. 앉으라고. 일로와.
개새끼 어디 갔어?
야,
진짜 갔어요?
갔어.
뒤질래? 어? 뒤질래? 어?
여보세요. 누구야? 누구야, 너? 기다려. 좀만 있어. 너 교육청에 갔다 왔어. 끊어. 야, 너 일로 와봐.
형, 저, 뭐, 저 일단 얘기해도, 저, 저 일단 얘기해도
아, 야, 아니.
일단 일로 와.
괜찮을까요?
아, 저, 저, 저는 왜?
형, 아니, 아니, 저 일단 얘기할게요, 형.
아, 일로 와, 수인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수인아, 일로 와. 아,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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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일로 와.
예, 일단 말로 하시죠.
알았으니까 일로 와.
일단 말로 하시죠, 말로, 일단.
일로 와. 앉아봐.
아, 신태 개새끼, 진짜.
지금 형 시청자가 육만이 찍고 있거든요.
아, 지랄?
지금 경찰에 누가 신고할 수도 있어요, 형.
일로 와. 앉아. 어쩌라고, 일로 와. 내가 그거 무서웠으면 애초에 너한테 안 그랬어. 야, 내가 너한테 죄 졌냐? 어? 죄 졌냐고. 어?
아, 진짜 안 때리.
죄 졌냐고. 어?
솔직히 형님, 아니 제가 진짜 툭 까놓고 맞더라도 얘기하겠습니다, 형님.
어, 얘기해.
저 정말로요. 저 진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, 형.
그래, 알겠어.
남들한테 욕 먹고요.
알겠어.
근데 제가 윤태 형님 욕한 건 알겠어요. 근데 저희 집에 형 오셔가지고 문자 개박살 내시고 저 변기통에 내가 박으시고,
너가 패드립 했잖아. 안 했어, 나한테?
솔직히 형,
너 남한테 피해 안 입히고 산다 해놓고 왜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욕을 해, 그러면?
아니 남한테 피해 입히는 거 인정을 하는데 김윤태만 왔으면 됐잖아요.
그래.
삼 대일 다구리여서 솔직히 형님
너는 왜 다 왔어? 그래서 다 온 거야?
억울합니다. 저 형님한테는 죄송.
아니, 그러니까 그래서 다 온 거냐고, 이렇게 한 거냐고. 그래서 이렇게 다 온 거냐고 묻잖아, 그래서 지금. 어? 그래서 이렇게 다 온 거냐고 물어보는 거야.
저,
어?
저 혼자 했습니다.
아니, 그래서 이렇게 다 온 거냐고 물어보는 거야. 너도 그렇게 당해서.
제 기분을 솔...
어? 그러니까 그렇게 억울했어?
많이 억울했습니다, 솔직하게.
내가 너 마지막으로 얘기할게. 어? 마지막으로 얘기한다고. 어? 내가 백 번 양보해서 너 변기에 받고 한 거 있지.
네.
내 잘못이라 치자.
네.
그 잘못이라 치자가 아니라 잘못한 건데.
어?
아, 죄송합니다.
너가 이렇게 한 건 잘못 아니냐?
제가 계획을 세운 건 아니고 신태일이 계획을 다 세웠습니다.
남자 새끼가 씨발 무슨 신태일에 세우고 말고야. 너도 같이 동조했잖아.
내가 너 한참 어린애한테 어? 그 짓거리 한 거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. 나도. 더 이상 하지 마. 마지막이야. 내 이번까지는 내가 한 짓거리 때문에 내가 참을게. 패드립 하지 마. 나도 남한테 피해 입히고 사는 거 싫어해. 너도 하지 마.
알겠습니다, 형님. 저, 저도 이제 형님한테 안 좋은 그런 말 안 하고 또 기분 언짢게 안 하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.
마지막 경고다. 그리고 태일아, 너도 네 동생 생각하는 마음에 나도 윤태라는 동생 생각해서 그런 거니까 넘어갈게. 근데 다음번에 그러지 마. 그 다음번에 나 방송 안 해. 너네 죽여줄게 진짜로. 너도 마찬가지야. 그만해 이제.
네.
형이 미안한 거 알겠고 미안하고 형도 그냥 넘어갈 테니까 너네도 그만하라고.
네. 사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, 형님.
아, 가.
준아, 일로와, 일로와.
다시는 패드립 하지 마라. 어?
네. 아, 씨발, 신태일 개 병신 같은 애비창 지가 다 설계해놓고 나 혼자만 또 두드려 맞지. 씨발로 어디 갔어? 씨발 병신 같은 새끼.
아, 기다려봐. 저 전화해볼게, 전화해볼게. 이 새끼 병신, 씨발 새끼, 개새끼 이거.
아, 막 씨발.
기다려봐.
아, 형광등 아 대가리 지켜. 닥쳐! 씨발 새끼야. 지금 두드려 맞아가 족같으니까. 니 애미 창녀, 니 애미 개부지 씨발로마. 아, 어디 갔어 이건이 씨발로. 아, 나. 형, 형, 형.
이 개 씨발 새끼 문 열어.
내려봐, 내려봐, 형 내려봐. 말 좀 하자. 내려봐봐, 내려봐, 형. 내려봐.
개새끼. 씨, 씨발. 야! 자, 자, 자.
씨발.
야, 핸드폰, 핸드폰, 핸드폰. 일어나, 이 병신 새끼야. 일어나! 개새끼야, 빨리 일어나. 일어나, 일어나. 핸드폰 여기 있어.
내 폰, 내 폰.
여기 있다고, 여기 있다고. 야, 경찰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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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찰 왔다고. 엄청 경찰 왔다고, 진짜로. 경찰 왔다, 경찰 왔다. 경찰 왔다, 경찰. 일로와, 일로와, 수야, 일로와. 일로와. 경찰 왔다. 아이, 개새끼 어디 갔어? 아, 이 새끼 어디 갔어? 아.